안녕하세요. 기갑소녀입니다. 며칠 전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러시아 전차의 폭발 장면이 화제입니다. 피격되는 순간 엄청난 폭발과 함께 포탑이 공중까지 솟구쳐 오르는 장면인데요. 이른바 러시아 전차의 병뚜껑 따기라고 불리는 이 장면은 러시아 전차의 구조적 결함의 상징입니다. 러시아 전차가 강철의 단짝이 되어버린 이유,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른바 포탑 사출이라고 불리는 이 현상은 러시아 전차가 탄약고와 전차병 탑승 공간을 제대로 구분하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인데요. 티 육십사 이후 구소련과 러시아에서 만들어진 모든 전차가 갖고 있는 고질병입니다. 티 육십사가 개발된 이래 자동 장전 장치에 승무원 삼 인 탑승, 작고 둥근 포탑에 장포신 주포라는 러시아 전차의 기본 설계 개념이 확립되었는데요. 문제는 효율성만 생각한 나머지 이 전차에 탑승해야 하는 사람에 대한 배려를 싸그리 잊어버렸다는 겁니다. 사실 이건 전차뿐만이 아니라 러시아제 무기 전반에 걸쳐서 나타나는 문제인데, 전체주의 체제를 겪은 나라들에서 흔히 나타나는 문화가 사람을 하나의 소모품으로 보고 인명을 경시한다는 거죠. 러시아의 전차가 그런 문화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러시아 전차의 포탑은 작고 납작한 편입니다. 사진으로 보기엔 크고 넓적하게 보이지만 이건 반응 장갑을 쐐기 모양으로 설치해서 그런 것이고, 실제 포탑은 작은 주발을 엎어놓은 모양새입니다. 평야가 많은 러시아 지형에서 적전차가 쏜 포탄에 맞을 확률을 낮추기 위해 이런 설계가 나온 것인데요. 포탑이 작고 낮다 보니 자동 장전장치도 차체 아닌 포탑 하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포탄이 전차병의 발밑 아래에 방사형으로 놓여 있다가 포탄과 장약이 회전하며 자동으로 장전되는 방식이죠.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빠르고 효율적으로 포탄을 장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전차 내부 공간이 좁아서 방탄판으로 보호되는 별도의 탄약고 없이 포탑 내부와 근처에 다량의 예비탄을 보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니 차체가 피격되는 순간 차 내에서 최대 사십 발의 포탄이 연쇄 폭발하는 유폭이 일어나면서 그 폭발 압력으로 포탑이 튀어오르는 거죠. 사실 이 문제는 어제 오늘 드러난 사실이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걸프전 당시 이라크군의 티 칠십이가 피격될 때마다 마치 병뚜껑 따듯이 포탑이 튀어올라 뒤집혀지는 현상을 보였었죠. 서방 측에서는 이 현상을 깜짝 인형 상자라고 부르는데, 러시아는 삼십 년 전에 드러난 이 결함을 아직도 해결하지 않고 그대로 두었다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같은 피해를 입고 있는 거죠. 이건 미국의 엠원 에이브람스 전차와 너무나도 분명하게 비교되는 부분인데요.
엠원은 러시아 전차들과 비교하면 엄청나게 큰 포탑을 갖고 있습니다. 이유는 차체와 분리된 포탑의 뒤편에 예비탄들을 넣어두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선조국의 전차가 아직까지도 자동장전이 아닌 수동장전을 고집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포탑의 대형화 및 중량 증가를 가져오는 단점이 있지만 모든 포탄 탑재 구획을 승무원 구획과 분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탄 시 차체부에 적재된 포탄의 유폭으로 인해 발생될 수 있는 폭발 압력을 포탑 상부에 설치된 블로우 패널로 최소화할 수 있는 거죠. 덕분에 포탑 사출이 일어나지 않고 전차 승무원들의 생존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계적인 효율성은 어느 정도 포기하더라도 승무원들의 생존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전차가 설계되어 있는 거죠. 병사들의 생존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이스라엘의 메르카바 전차 같은 경우엔 전면 방어력을 높이기 위해 파워팩을 앞에 설치하기까지 했죠. 전차가 피격되었을 때 승무원들이 다 사망할 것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전차 승무원들의 생존율은 의외로 높습니다. 피격되어 작동 불능 상태가 될 정도로 파괴되었다 하더라도 차체 안에서 유폭만 되지 않는다면 전차병들은 얼마든지 살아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 안에서 폭발이 일어난다면 전차 자체가 그냥 강철의 관이 되는 거죠. 티 육십사, 티 칠십이, 티 팔십, 티 구십 등 러시아에서는 여러 이름의 전차가 있지만 사실상 이 모든 전차를 하나의 기종으로 봐도 무방할 만큼 러시아 전차는 하나의 플랫폼을 오랫동안 써오고 있습니다. 티 십사 아르마타에 와서야 이 플랫폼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티 십사는 지금도 도대체 몇 대나 만들었는지 제대로 만들어지고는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고 러시아군의 주력은 여전히 티 칠십이 기반의 전차들이죠. 물론 소련 붕괴와 경제 위기를 오랫동안 겪은 러시아로서는 새로운 전차 플랫폼을 개발할 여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몇 번의 실전에서 확인된 문제점을 삼십 년 넘게 방치한 채 아무 개선 없이 같은 전차를 그대로 전쟁터로 내보내는 러시아 군부의 무책임과 안일함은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벤 윌러스 영국 국방부 장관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 약 오백팔십 대의 전차를 잃었다는 주장을 했는데요. 군사정보 사이트 오릭스 역시 러시아군 전차가 최소 삼백 대가 파괴되고 이백칠십구 대가 버려지거나 노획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측은 러시아의 전차를 총 팔백칠십삼 대를 파괴했다고 하는데 어느 쪽 말을 믿든 피해가 막심한 건 사실입니다.
러시아 전차의 파괴는 대부분 승무원들의 사망으로 이어졌는데요. 최근에 러시아는 전차에 두 명만 탑승시켜서 내보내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전차장 없이 조종수와 포수 두 사람만 태우는 거죠. 전차병 한 명을 양성하는데 보통 십이 개월이 걸린다는데 개전한 지 두 달 만에 엄청난 수의 전차병을 잃었으니 어쩔 수 없는 고육지책이겠지만 결국엔 악순환이 이어질 뿐입니다. 현대 전차에서 전차장은 전차의 눈이면서 귀이고 또 두뇌입니다. 포탑 안에서도 가장 넓은 시야가 확보되는 관측 장비를 써야 하고 때로는 포탑 밖으로 머리를 내밀어서 주변을 관찰해야 합니다. 전차를 어디로 어떻게 움직이며 무엇을 해야 할지 결정하는 게 전차장의 일인데 지금의 러시아의 전차에는 이런 전차장이 없습니다. 조종수는 시야가 앞을 향하고 있고 포수는 포가 향하는 방향만 보고 있죠. 둘 다 시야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순발력 있게 대응할 수 없습니다. 그렇잖아도 전차를 어설프게 운용하다가 대전차 미사일에 맥없이 날아가는 게 요즘 우크라이나 전쟁에서의 러시아군의 모습인데 이젠 전차들의 주변 상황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한 채 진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최근 전투에서 러시아 전차들이 보였던 이해하기 힘든 모습들, 매복을 만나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무턱대고 돌격하다가 격파당하거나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도망가는 모습들을 전차장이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서방의 원조를 통해 웬만한 국가들이라면 갖고 있기 힘든 수위, 대전차 미사일을 확보하고 있는 중이죠. 러시아가 전차를 더 끌어모아 내보낸다고 한들 상황이 더 좋아질 가능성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러시아 전차가 포탑이 날아가는 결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잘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